나면서 못 걷게 된 자 사람들에게 구걸하네. 무엇을 얻을까? 베드로가 말하네. 은과 금은 내게 없어도 내게 있는 것 내게 주니 그 이름 예수, 예수 그리스도.
이천이십사 년 여름 성경학교 에스오에스 라파구조대 여러분, 이제 우리 성서학습 세 번째 시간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삼 과의 제목은 에스오에스 라파구조대 우리 함께 Let's Go 라고 했는데요. 우리 함께는 성령님과 함께 라고 바꾸어도 괜찮은 제목이에요. 성령님의 능력을 가진 우리 함께 라파 구조대로 이제 실천적인 측면으로 나아가는 것이 삼 과의 성서학습이 되겠습니다. 어, 우리 다시 한번 전체 우리 성서학습 구성을 보시면요. 일 과는 하나님과 함께 Let's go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라파 하나님이신 것을 배웠고요. 이 과에는 예수님과 함께 Let's go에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신 것을 배웠고요. 이제 삼 과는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성령님을 믿는 우리, 어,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가 함께 라파 구조대가 되어서 세상을 치유하는 사람으로 살아가자라는 것이 삼 과입니다. 본문의 말씀은 사도행전 삼 장이고 달달 말씀은 삼 장 육 절 말씀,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해서 중심 개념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성령님과 함께하는 우리 예수님의 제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유하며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자라는 것이 중심 개념입니다. 본문의 내용을 조금 더 살펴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또 가르쳐 주시고 승천하시면서 약속해 주셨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가 너에게 준 것을 기다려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를 내 증인이 될 것이다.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기도하던 예수님의 제자들은 열흘이 지난 오순절날 약속한 성령이 불같이 뜨거운 것이 그 성령의 능력으로 각자의 마음속에 모시게 되고 변화되죠. 방언으로 전도하고 담대함으로 전도해서 이 복음 전하는 제자들 덕분에 뭐가 생겼어요? 예루살렘 교회가 생겨나고 이 성령 충만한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선포하는 곳마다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치유에 있어요. 이날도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성전에 갔는데 성전 미문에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이 우리 이가의 맹인처럼 구걸로서 살아가는 거죠. 그 아픈 사람을 만났을 때 그 사람을 주목한다는 거예요. 아, 저 사람에게 치유가 있었으면 좋겠구나. 그리고 그 사람에게도 우리를 보라라고 말씀함으로써 서로의 마음이 하나님의 치유를 사모하는 한 마음이 되게 했어요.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이 이 사람을 치유할 수 있다는 믿음의 확신을 갖게 됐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선포하고 말로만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손으로 잡아 일으켜서 그 사람이 걷고 뛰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온전한 치유로 나아갔다 하는 것이 우리 사도행전 삼 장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교육 포커스는 성령님으로 충만한 제자들이 나면서 못 걷게 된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치유하며 복음을 전했음을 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치유하며 복음을 전하기 원하신다는 것을 깨닫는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치유하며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의 어린이로 살아간다. 이천이십사 년 여름성경학교 에스오에스 라파 구조대로 살아가게 하는 그런 어, 포커스를 가지고 삼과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삼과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어린이 교재가 우리 큰 한 장짜리 교재가 있습니다. 앞면은 성경 이야기를 진행할 수 있는 어, 이제 성전 배경의 그림이고요. 뒷면은 마지막으로 이제 마무리할 때에 긴급 구조 박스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우리 어린이 교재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성경학습을 진행할 수 있는 스티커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 긴급 구조 박스에 나중에 넣을 수 있는 뭐 약품, 뭐 연고, 붕대 이런 것들이 여기에 있고요. 뜯어서 설 수 있는 인물 자료도 우리 부록에 들어가 있습니다. 별도로 준비해야 될 것은 나중에 구조 박스를 만들 때 수 있도록 양면 테이프를 미리 붙여서 여섯 분 더 준비해서 아이들에게 나눠주면 좋고, 좋고요. 이거는 절대로 미리 만들면 안 되겠죠. 이거 성경학습 진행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만들어서 쓰고, 그 다음에 여기에 넣을 수 있는 어, 물품 종류가 조금 필요합니다. 이 스티커 세 개는 붙여서 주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작은 과자나 작은 선물을 세 개, 기본 세 개 더 해도 상관은 없어요. 나중에 여기에 넣어서 친구에게 전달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준비물이 필요하겠습니다.
삼과 내용의 도입 부분은 성전을 세우고 우리 어린이 교재를 이렇게 접어서 세우는 것이 있습니다. 이거는 미리 안 만들고 그 자리에서 바로 만들어도 돼요. 그리고 영상, 삼과 영상을 보는 것이 준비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전개는 성전 세워가지고 인물 카드를 움직이면서 진행하고, 마지막으로 박스를 만들어서 물품을 집어넣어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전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결단과 실천 부분이 되겠습니다. 금방 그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정리해. 라파구조대 여러분 다 함께 교육 주제를 외치고 삼과를 진행해 볼까요? 오늘 뒷면에 어린이 교재 뒷면에 나와 있습니다. 에스오에스 라파구조대 삼과 제목을 액션을 만들어서 해보겠습니다. 에스오에스 라파구조대 우리 함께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깨동무 하셔도 되고요. 손잡기 해도 돼요. 우리 함께 렛츠 고 하고 달달 말씀 같이 읽습니다. 자, 출동 준비는요. 어, 성전을 세우고 인물 카드를 만들어 주세요 했는데 만들기 영상을 보겠습니다. 자, 이제 에스오에스 라파구조대 출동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큐알코드를 스캔해서 영, 성경 이야기 영상을 먼저 보겠습니다.
성전 미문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좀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아이고.
사람들이 저 아저씨를 왜 저렇게 메고 오는 거예요?
저 아저씨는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이거든. 미문은 사람들이 제일 많이 다니는 곳이란다.
한 푼만 주세요. 도와주세요. 한 푼 주세요.
저기 보세요. 전에 말씀을 전하던 베드로 아저씨예요.
그렇구나. 그때 정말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었지. 우리를 보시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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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다리에 힘이 생긴다. 발목에도 힘이 생겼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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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내가 걷는다 걸어. 우와, 뛸 수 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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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것 봐요.
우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적이 일어났어요, 기적.
사십 년 동안 못 걷던 사람이 저렇게 단번에 걷고 뛴다고? 오, 내일은 해가 서쪽에서 뜨겠구먼.
예수님은 구원의 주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직 예수님 외에 다른 어떤 사람에게도 구원은 없습니다.
나도 예수님을 믿을래요. 그 이름을 믿으면 모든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아요.
그 이름을 선포하면 놀라운 치유가 시작된답니다.
온 세상에 치유가 일어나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고!
온 세상에 치유가 일어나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고!
우리 함께 고!
우리 함께 Let's go!
삼과의 성경 공부는요, 우리 이렇게 접어서 만든 성전을 배경으로 해서 어, 베드로와 요한 그리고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사람을 이렇게 자기 자리에서부터 움직여가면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총회에서 만든 우리 교재가요, 긴급 구조 박스를 만들 때 넣을 수 있는 밴드라든지 약품, 연고 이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일에서 육까지의 사건 하나하나 과정 과정마다 이걸 갖다가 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그걸 우리 교재에 있는 그대로 이렇게 가운데 반별 활동할 때 늘어놓고, 자, 이번에는 밴드를 가져가세요. 이 활동을 하면 내동약을 가져가세요. 연고를 가져가세요 해서 그때그때 아이들이 가져가게 하는 것도 괜찮고, 좀 아이들이 많아서 그게 너무 산만하다라는 생각이 들 때는 요것을 그때그때 취급하지 않고 다 모아두었다가 성경학습을 다 마친 다음에 어, 긴급 구조 박스 만들고 나서 요거를 나누어 주는 것으로 그렇게 진행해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부터 우리 일에서 육까지 우리 성전 미문 앞에서 일어난 사건 속으로 우리 인물들과 함께 따라가 볼 텐데요. 첫 번째 인물은 요 두 사람이에요. 이 두 사람이 누굴까? 우리 하얀색 성전 왼쪽에 어, 성전으로 향하는 길 위에 있는 하얀색 별 위에 세우면 밴드 세 개를 획득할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일까요? 뒤집어 보면은 베드로와 요한이었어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을 하얀색 별 위에 세우고요. 오후 세 시는 이스라엘 사람이 기도하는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제자를 따라서 우리 밑으로 쭉 내려가 볼까요? 하고 같이 아래 화살표를 따라 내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요 밑에까지 아래 부분까지 움직이고 난 다음에 우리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성전 미문 앞에서 구걸을 하도록 그 자리에 앉아 있었어요. 그 자리가 어디냐면 빨간색 별표예요. 가운데에 보면 빨간색 별표가 있어요. 거기에 우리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을 이렇게 앉히면 소독약을 획득합니다. 자, 이 사람은 구걸로 겨우겨우 살아가는 그런 장애인이었어요. 마음도 힘들고 몸도 힘든 사람이었겠죠. 이때 베드로와 요한이 이제 성전을 들어가기 위해서 여기를 거쳐서 요 사람이 앉아있는 성전 미문까지 오게 된 거예요. 이 사람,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을 어디에 세우게 되냐면 파란색 별표 위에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이 사람, 이 베드로와 요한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고 구걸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그 마음에 너무너무 그 사람을 도와주고 싶은 마음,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사람을 낫게 해주고 싶은 마음, 그런 마음이 생겼어요. 마음에 뭐가 있기 때문에요 하면서 불꽃 스티커를 우리 이 두 사람의 가슴 위에다가, 베드로의 특히 가슴 위에다가 이렇게 붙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그렇다고요? 마음에 예수님 사랑이 있고 하나님 사랑이 있고 성령 충만했기 때문이에요 하고 대답하면 내복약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고 구걸로 살아가던 그 사람을 눈여겨보고 가까이 다가왔어요. 그 이유는 두 제자의 마음이 성령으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충만했기 때문이에요. 그 사람에게 다가간 베드로가 무슨 행동을 했는지 순서대로 번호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했는데, 이 순서는 우리가 봤던 영상이 있으니까 우리 요 바닥에 있는 우리 하트 스티커 자리에다가 붙이면 되는데, 제일 먼저 두 번째가 일 번이에요. 주목하여 보았고요. 두 번째 나를 보라고 말하고요. 세 번째 말하면서 이렇게 세웠어요. 좀 먼저 주목해가 보고 그 사람도 우리를 보라라고 말하고 그 사람이 바라봤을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손을 잡아 일으켜 세웠어요. 무엇이라고 말했는지 말풍선 스티커를 우리 위에다가 붙여봅시다 해가지고 풍선 자리에다 붙이면 어떤 말이 나오냐면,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걸으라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그리고 손을 잡아 일으키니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죠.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우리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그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의 예수님 말씀을 듣고 손을 잡아 일으킬 때 짜잔 하고 돌리면 되는 거예요. 뒤로 돌려보면 번쩍 일어나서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렇게 치유를 받게 된 사람은 어떤 행동을 했나요? 사도행전 팔 장 구 절 말씀을 교사부록 하나님 말씀을 보면서 읽어봅니다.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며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그랬어요. 걷고 뛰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의 성전으로 들어갔다. 그러니까 본 사람들은 어떻게 했다고요? 말씀이 있습니다. 구 절에서 십 절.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놀라고 이상하게 여기고 깜짝 놀랬다. 하여튼 놀란 거죠. 한 번도 걷는 걸 본 적이 없는데 저렇게 걷다니 하고 깜짝 놀랐어요. 자, 이제 치유받은 사람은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찬양하면서 어디로 갔다고요? 움직여서 제일 오른쪽에 있는 초록색 별로 움직여주세요. 이 초록색 별이 있는 곳은 성전 안에 있는 솔로몬 행각이에요. 나면서부터 못 걷던 사람은 그전에는 성전 문 밖에 있어서 구걸로만 살아갔지 성전이 예배의 장소에 참여를 하지 못했는데, 이제 예수님 이름으로 구원받고 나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기 위해서 성전으로 들어갔어요. 마음도 치유받고 믿음도 가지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뛰면서 찬양하고, 그 다음에 베드로와 요한도 같이 성전으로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육 번 예수 그리스도는 그러면 누구시기에 그 이름으로 이런 치유가 일어났을까요? 베드로와 요한이 나한테는 은도 없고 금도 없고 너가 바라는 거는 돈 한 푼 주세요, 나를 도와주세요 하는 거지만 우리는 그 한 푼 돈 없어. 그렇지만 세상에 가질 수 없는 대단한 걸 가고 있는데 그거 뭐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름을 내게 줄 거야. 너 그 그 이름 받아서 그 이름 믿어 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줬어요. 예수님은 도대체 누구시기에 이런 치유가 일어났을까요? 그래가지고 스티커 두 개, 복음 스티커 두 개를 우리 어, 바닥에다가 붙여줍니다. 하나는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예요. 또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는 치유의 능력이 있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가 되어주시겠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달려 돌아가셨고 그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사람에게는 그 이름이 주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몸이 치유받고 마음이 치유받고 영혼이 치유받는 능력이 있어요 하는 것을 우리 이 복음을 저 분명하게 전해주고 우리 아이들이 이때 획득하는 게 가스펠 알약이라고 알약 세 개 중에 이 알약 뒤에는 이 복음의 메시지가 적혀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 예수님의 제자가 돼요. 우리도 베드로와 요한처럼 예수님 이름 가지고 복음을 전할 때에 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유의 기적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거 믿어요, 우리 친구들. 예, 아멘. 그래서 우리는 모두 함께 예수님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고 사랑의 마음으로 치유의 일을 할 수 있는 에스오에스 라파 구조대가 되어야 하는 거죠. 우리 라파 구조대 함께 let's go. 우리 이제 나가서 실제로 어, 예수님의 이름이 필요한 사람, 예수님의 치유가 필요한 사람에게 전할 수 있는 구조 박스, 선물 박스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긴급 구조 박스를 이렇게 만들시, 만들고 나면 우리 친구들이 이 긴급 구조 박스를 어떻게 써야 하는지 가이드가 있어요. 먼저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유가 필요한 사람이 누군가, 몸이 아픈 사람을 생각해도 되고 장애가 있는 사람을 생각해봐도 되고, 그 다음에 최근에 힘든 일을 겪어서 마음이 아픈 사람을 생각해도 되고, 또 예수님을 안 믿어서 영혼 구원이 필요한 사람이든지 내가 제일 지금 마음에 떠오르는 사람 한 명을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뒤에 넘어가면 나오는데 우리 친구들이 성서학습을 하면서 그때그때 받았던 구조물품 또는 이 시간에 한꺼번에 우리 선생님들이 나눠줄 수도 있다 그랬죠. 그 구조물품을 살펴보고 빈칸을 채우고 그 다음에 그것을 다 상자에 담아서 나누어 주면 우리 삼과 성서학습이 끝나게 됩니다. 각 물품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먼저 어, 약봉지가 있지요. 이 약봉지는 뭐냐면 내가 어, 전달하고 싶은 사람의 이름을 적어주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어, 붕대가 있어요. 붕도는, 붕대에는 예수님 이름으로 성령은 가득하고 아픈 어, 다리는 나아라, 이런 식으로 사라지기 바라는 거, 믿지 않는 마음은 사라져라, 그런 거 적어도 되고요. 그 다음에 가스펠 알약 세 개는 메시지가 적혀 있으니까 그냥 집어넣으면 되고요. 밴드가 있어요. 밴드는 스티커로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이 스티커는 우리 교회 학교에서 준비한 어떤 선물, 젤리 같은 것도 괜찮고요. 이런 작은 샤퍼 연필도 괜찮고요. 비스켓도 괜찮고요. 그런 이런 선물들을 따로 준비해가 세 개를 준비해서 하나하나 그 이름을 적어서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소독약이라고 되어 있는 데는 또 없어져야 될 거 적고, 연고에는 받을 사람 이름과 또 치유되기 바라는 거 적고, 각각 이렇게 어, 약품에 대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메시지들을 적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상자에다가 다 집어넣고요. 더 세 개 말고 더 넣어도 괜찮다라고 했습니다. 기도 스티커가 있는데요. 제일 마지막에 기도 스티커를 긴급 구조한 박스에다가 붙입니다. 박스 밑바닥에 붙이고요. 기도하고 전달하면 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고 삼가 성서학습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치유의 능력이 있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라파 구조대로서 긴급 구조 물품을 전하는 곳마다 복음이 전해지게 하시고 완전한 치유가 이루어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에스오에스 라파구조대 우리 함께 let's go! 자, 우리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 교회 학교마다 우리 친구들의 가정마다 우리 친구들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의 마음마다 여호와 라파 하나님의 치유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